자, 이제 Gespräch 보겠습니다. Was sind deine Hobbys? 예, 취미가 뭐니? 아까랑 같은 질문이죠. 그래서 취, 취미가 뭐야? Lesen. Ich lese gern Romane. 독서야. 나는 Romane, 장편 소설을 즐겨 읽어. 그렇게 이야기하죠. 장편 소설은 Roman, 그다음 단편 소설은 Novelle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음, 장편 소설 즐겨 읽어. Was machst du in der Freizeit? 너는 여가 시간에 무슨 일 하는데? Was machst du? 넌 무슨 일 하는데? Liest du auch gern? 너도 책 즐겨 읽니? 물어봤죠. Lesen 동사, 불규칙 동사죠. Du liest. 그래서 liest du? 너도 역시 책 즐겨 읽어. Na ja, es geht, na ja, 뭐 그냥 그 정도. Na ja, 아, 뭐 es geht, 그냥 그래. Es geht, 그냥 그래. Ich mache gern Sport. 나는 어, 운동을 즐겨하지. Ich mache Sport. 나는 운동을 즐겨해. Mein Lieblingssport ist Skifahren und Schwimmen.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 Lieblings 붙이면 좋아하는, 애호하는, 총애하는 이런 뜻이라 그랬죠. 그래서 Lieblingsessen, Lieblingsmusik. 그죠? 그래서 Lieblingssport, 내가 좋아하는 스포츠는 스키하고 그 다음에 수영이야 그랬는데요. Ski라고 발음해요. 스키라고 안 하고 Ski. 쓰기도 S C H 붙여서 Ski라고 쓰고요. 또 스키라고도 써도 발음할 때 Ski라고 하고. 그래서 Skifahren, 그 다음 스키 타기하고 Schwimmen, 수영하기야. Fährst du nicht gern Fahrrad? 자전거는 별로 즐겨 타지 않니? Fahrrad, fahren, 자전거를 타다. 그래서 자전거는 즐겨 타지 않아. Doch, doch, sehr gern. 부정으로 물어서 긍정 대답은 doch라고 했죠. 그래서 뭐 두 번이나 그 아니라고 했네요. 아니, 아니, 나 즐겨 하지. Doch, doch, ich fahre gern Fahrrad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나는 어, 자전거 즐겨 타. Was hast du morgen vor? 내일 뭐 계획 있어? Vorhaben? 예, 무슨 계획 있니? 내일 무엇을 계획하고 있니? Noch nichts Besonderes. 아니, 아직 배, 어, 특별한 것은 없어. Warum? 왜? Ich fahre mit meinem Fahrrad aufs Land. 나는 내 자전거 타고 시골에 갈 거야. Auf das Land, 시골로 가다요. 그러니까 Land라는 단어는 나라라는 의미도 있고 농촌, 시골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나라로 쓰일 때는 이제 전치사가 in하고 연결해서 그 나라에서 그 나라로 그렇게 쓰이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골이라는 의미로 쓰일 때는 auf예요. 그래서 auf das Land, 시골로 가다, auf das Land고 그는 시골에 산다 그럴 때는 auf dem Land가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는 auf das Land, 시골에 갈 거야. Das macht mir Spaß. 그것은 나에게 재미가 있다. 그런 뜻이죠. Hast du Lust mitzukommen? 너 같이 갈 생각 있어? 그런 뜻인데 우리가 그 앞에 날씨 얘기할 때요. 비 오기 시작하다 그럴 때 beginnen 동사 뒤에 zu 부정형이 왔어요. 뭐뭐 하기 시작하다. zu 부정형 용법 중에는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용법도 있어요. 그러니까 ich habe Lust 하고 뒤에 zu 부정형 하면 뭐뭐 할 Lust를 갖고 있다예요.
그러면 나는 시간이 있다는 뭐였죠? Ich habe Zeit였죠? 뭐뭐 할 시간이 있어. 그럼 거기다가도 zu 부정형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 hast du Lust mitzukommen? 너는 mitkommen 할 그런 기분, 어, 기분 뭐 있니? 그래서 하고 싶니? 그런 뜻이죠. 너 함께 갈 마음 있어? 같이 가고 싶어? Ja, gern 그랬죠. 그러면 얘가 만약에 시간이 없었어요. 그러면 나는 함께 갈 시간이 없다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 Ich habe keine Zeit mitzukommen. 그렇죠? 이 상황에는 조금 맞지 않지만 나는 너희랑 같이 갈 시간이 안 돼. 그러면 ich habe keine Zeit mitzukommen. Mit euch mitzukommen. 너희들과 함께 갈 시간이 없어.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zu 부정형이 나오는데 물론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동사랑 zu 부정형 연결하는 거, 또 명사를 수식하는 zu 부정형 이런 것들 연습해 주세요. 그 다음 Lust가 있다 그러면 이제 ich habe Lust고 Lust가 없다고 할 때는 Lust가 여, 그 여성이기 때문에 ich habe keine Lust예요. 그러니까 뭐뭐 할 마음이 있어. Ich habe Lust. 보통 이제 물어볼 때 쓰죠. Hast du Lust 하고 뒤에 zu 부정형. 그 다음에 이제 나는 그러고 싶지 않아. 그러면 ich habe keine Lust 하고 뒤에 zu 부정형. 그렇죠? 너와 함께 어디 갈 그런 마음이 안 들어. 그러면 zu gehen 써서 갈 Lust가 들지 않아. 이렇게 쓰시면 되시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그 지금 십오 과에서 취미 물어보고 그 다음에 여가 시간에 무슨 그 어떤 행동을 하는지 어떤 그 일들을 하는지 물어보는 이런 표현들도 잘 익혀두셨다가 독일 사람들하고 대화할 때 써보시기 바랍니다.